서울 서초동 사랑의 교회가 속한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동서울노회가 목사 안수 자격 논란을 빚고 있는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를 옹호하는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지난달 법원이 오정현 목사가 예장 합동 목회자의 자격을 갖추지 못했다는 판결을 내리자 법원의 결정을 성토하는 기도회를 연 겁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예장 합동 동서울노회가 처음으로 한국교회 회복과 종교의 자유수호를 위한 목사장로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기도회는 명분상 한국교회 회복과 종교의 자유수호를 위한다고 했지만 사실상 목사 안수 논란을 빚고 있는 오정현 목사를 옹호하는 기도회나 다름없었습니다. 사랑의 교회 언약채플 700석은 동서울노회 목사 장로보다는 사랑의 교회 교인들로 가득 찼습니다. 예장 합동 동서울노회는 기도회에서 성명을 발표하고 2004년 1월 오정현 목사를 동서울노회 주관으로 사랑의 교회 담임 목사로 위임한 것은 적법한 것이었다며 법원이 이에 대해 무효 판결을 내린 것을 두고 독선적인 결정이었다고 맹비난했습니다.
2018년 12월 5일 판결한 법원의 오정현 목사에 대한 동서울 노회의 위임 결의 무효에 대한 판결은 본교단의 법과 행정은 물론 장로교 500년의 전통과 관례, 그리고 노회의 행정 실무와 또 노회와 총회의 결의와 사실관계를 완전히 배제한 독선적인 결정이다.
오정현 목사 위임 무효 소송을 제기한 사랑의 교회 갱신위원회 측 교인들을 비난하는 발언도 나왔습니다.
세상 법이 판단을 했지만 사법기관이 판단했지만 사법기관에다가 그러한 것을 판단해달라고 갖다 준 사람들이 누굽니까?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와 같은 형제들입니다.
기도회에는 한국교회연합 권태진 대표회장이 설교자로 초청돼 기도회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오늘 우리 이 기도회가 얼마나 중요하냐 하면 승리를 좌우하는 기도회입니다. 할렐루야. 한국 교회가 기도 외에 어떻게 회복이 되겠어요? 말씀 외에 뭘로 개혁하겠어요? 기도 없이는 절대 성령의 역사 없이는 회복이 안 돼요. 그리고 교회는 절대로 안 망합니다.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 위임 무효 확인 소송은 지난해 4월 대법원이 오 목사의 안수 과정에 문제가 있다며 고등법원 판결을 뒤집은 뒤 12월 대법원 파기환송심에서도 위임 무효를 확인하는 판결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이에 사랑의 교회 측은 법원 판결에 불복해 대법원에 재상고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이른 시일 안에 결론이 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